그림을 그릴 때 이런 조각도를 가지고 이렇게 거기 화실에 이제 반 이상은 창고처럼 그림 쌓여 있어요.
예.
천여 점이 넘어요. 네.
어, 그럼 여기는, 여기 있는 작품은 일부에 불과한 거네요?
수술을 해야 되는데 수술 날짜가 안 잡혀요. 그만큼 그 절, 저한테는 절박한데 폐에 예, 콩알만한 뭐가 생겼다고 그게 암덩어리라고 판명을 내리는 것 같더라고.
폐 쪽에. 화백님에 대한 자기소개를 이렇게 좀 간략하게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서울에서 어, 활동을 하고 있는 서양화가 김종수라는 어, 작가인데, 나무에서 느껴지는 여러 가지 우리 인생사하고 연결을 지어서 작업을 하고 있는 서양화가입니다. 특히 제가 한국미술협회 부이사장으로 취임이 돼서 팔 년간 활동을 했고, 또 한국전업미술관, 미술가협회라고 거기에서도 한 팔 년간 수석 그 부이사장을 지냈으며, 어, 지금 대한민국 회화제라고 삼십칠 년 된 그런 단체인데 대표 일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현대미술 신기회라고 구상단체에서 가장 오래된 그런 단체인데, 거기에 제가 육십 주년 기간 내 제가 회장을 하고 있었어요. 기념이 될 수 있는 그런 그 의미를 담기 위해서 프랑스하고 교류전도 하고, 뭐 행정적으로 좀 많이 이렇게 그 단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일, 이런 걸 많이 찾아서 일을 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엄청 많은 일들을 이렇게 하셨구나. 그림을 시작했을 때가 한 이제 초, 초등학교, 중학교 때쯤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네, 네.
그러면은 지금 연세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예.
지금 제가 이제 오십이 년 어, 용띠인데, 한국, 한국 나이로 칠십삼 세죠.
예. 한 거의 그림에만 육십 년 정도를 <laughs> 이렇게
그렇죠. 그 그림을 그린 지는 이제 뭐 어릴 때부터 청년 작가 구상전이라는 그런 단체에 가입을 하면서부터 화단에 그 입문을 하고 폭을 넓혀가면서 그룹 활동이라든지 또 개인전 여러 가지 이제 초대전 작품을 내가면서 저의 영역과 저의 작품을 소개하는 그런 활동을 계속 하고 있었죠.
쭉 평창에 오신 지는 몇 년도?
오 년 됐어.
오 년, 오 년 되셨어요?
예.
그럼 십구 년도에 오신 거네요?
예, 예. 병원에 가서 이제 검사도 하고 뭐 했는데 수술을 해야 되는데 수술 날짜가 안 잡혀요. 그만큼 그 절, 저한테는 절박한데, 그래서 뭐 아는 분들한테 많이 이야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게 안 되대, 해결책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성모병원으로 이제 옮겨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여기 저 폐에 예, 콩알만한 뭐가 생겼다고, 그게 암덩어리라고 판명을 내리는 것 같더라고.
예. 예. 폐 쪽에.
<laughs> 그리고 병원을 안 갔어요. 안 가고 뭐 공기 좋은 데 가서 내가 그냥 음, 예, 편안하게 살다가 내 명만큼 좋은 환경 속에서 어, 편안한 마음으로 살면 되겠지 하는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자연 치유로. 예.
이게 내 건강에 좋은 것 같아서.
음. 음. 어, 이거는,
이게
이게 어떤 산이죠?
여기 여기 금당산, 금당산.
예. 아, 저걸 그리신 거예요?
예, 예, 예.
아. 이거는 이제 평창에 정착하시고 난 뒤에 그리신.
네, 여기 와가지고 이게 이제 빈 캠퍼스가 있으니까 한번 그려봐야겠다.
예. 예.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 방바닥에다가 이렇게 펼쳐놓고 그려요, 내가.
예. 네.
이렇게 펼쳐놓고 이렇게 했다가 또 걷어치우고 물감하고 뭐 이런 화구를 제가 그림 그릴 때 이런 걸 가지고 그려요.
음. 예. 예.
그려가지고 이 칼 같은 걸, 조각도 같은 걸로 깎아내요.
지금 작업하신 작품 수가 개수가 몇 개 정도 될까요?
아, 천여 점이 넘죠. 제가 서울에 작업장이 있는데 거기 화실에 이제 반 이상은 창고처럼 그림 쌓여 있어요.
예, 저기 해놨나요? 예. 예.
천여 점이 넘어요. 네.
어, 그럼 여기는, 여기 있는 작품은 일부에 불과한 거네요?
그렇죠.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죠.
어,
<laughs>
좀 소중히 여기시는 그림이 있을까요?
여기서 그런 정도는 없는데 개인전에 내려고 그러다가 안 내놓은 그림이에요, 이게.
예. 예. 이 그림에 이제 숫자가 있잖아요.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세월을 내가 표시하니라고 이런 어, 글씨를 집어넣은 거예요, 숫자.
화백. 예.
여기 설명을 조금 드리면 화면에 내가 이제 여기에는 뭐 어떤 형체를 만들어 나가야 되니까 모양, 뭐 여러 가지 그 조형성이 있는 그런 거를 여기에다 표현을 하는 거예요.
예.
이 바닥, 바탕에다가. 소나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뭐냐면 첫째가 장수, 그 몇천 년을 산다 그러잖아요. 소나무의 기, 이런 에너지가 우리, 어, 사람들한테 주는 영향, 이런 게 굉장히 크다고 봐요. 이 소나무를 보고 했던 게 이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그 부분이 뭐냐면 도시에서는 우리가 태어나 가지고 원시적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가 아니라 그 문명이 발달한 만큼 우리 지식이, 어, 우리의 어떤 인간의 본성을 약간씩 변화시키고 성장해가는 인성이 달라져 버리는데, 인간은 말을 통해서 어떤 소통이 잘 될 때와 안 될 때의 차이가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그런 데의 어떤 상처, 이런 게 나무에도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제가. 근데 그거를 보면 일 년에 한 번씩 전지를 해요. 나무를 갖고 버려요. 이렇게 필요 없는 가지 잘라버리고, 그런 거를 보면서 아, 이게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습이랑 너무 같다. 도시나무에서 느껴지는, 어, 우리 인간에서 느껴지는 그런 거를 이제 맥락을 같이 해가지고 제작을 하는 거죠.
그 화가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갖추어야 할 자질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조언을 준다면 굳이 예술가들은 남다르게 민족성이라든지 자기의 어떤 자라온 과정이라든지 내 작품 속에 포함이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늘 해요. 내가 한국에서 태어났는데 한국적인 맛이 없다든지, 내가 어느 고향에서 태어났는데 우리 부모들의 어떤 영향이라든지 뭐 이런 내 환경을 통해서 맥을 그림 속에다가 잘 표현을 했을 때 나의 존재 가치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런 게 좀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늘 해요.
수익 같은 거는 어떻게 발생을 하나요?
생활의 어떤 그 보탬이 될 수 있는 길은 그렇게 넓지를 못해요. 뭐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영 점 몇 프로 정도는 잘 나가는 작가들이 있으니까 그분들을 기준으로 삼아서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어, 그런 좀 희망적인 얘기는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복-, 예술인 복지재단이라는 게 생겨서 작가들한테 창작금을 지원해 주기도 하고, 어떤 프로젝트를 개발을 해서 이제 작가들이 그 생활하는데 보탬이 될 수 있는
대표할 만한 장단점 두 개, 두 가지를 꼽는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예술품을 창작을 시켜서 그 즐거움을 느끼는 그 희열감은 예술가밖에 못 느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내가 배가 고프고 고달픈 생활을 하더라도 작가들의 그 마음가짐이나 태도는 항상 즐겁고 흥이 넘치고 끼가 넘치는 그런 분들이 예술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laughs> 들어요.
네.
요게 요번에 요번에 이제 전시한 책이거든요.
화백님 건가요? 예.
이게
아, 이게 이제 개인전에서 이번에
네, 요번에 개인전 한 책이에요.
그런 모음집이네요?
네네네. 네네. 이게 저,
갈대를, 예.
음.
이게 화백님들이 이렇게 갈대를 많이 그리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예. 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갈대가 이제 가을에 이렇게 그 색깔이 이렇게 가장 아름답잖아요. 바람에 이렇게 흔들릴 때 그 느낌이 그 다른 데서 느낄 수 없는 그 독특한 맛이 있어요. 우리 특히 여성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여자의 마음이 갈대라는 <laughs> 그런 어떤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예.
억세하고 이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모진 바람 속에도 꺾어지지 않는 게 갈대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강인함 같은 것도 느낄 거고.
아, 예. 그런 갈대라는 그 존재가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네네. 그렇죠. 예, 예. 영감도 받고 그 자기가 느낀 만큼 그 사회의 모든 사람들한테 전하고 싶은 마음이 담겨 있겠죠.
예. 잘 봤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화백님이 이제 주무시는 공간.
예.
와. 여기서 이제 하루를 끝내시고 보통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주무시나요?
네. 머릿속에 항상 고맙다는 그런 그 감사한 마음을 먼저 갖게 되죠.
아, 자연에 감사한 거요.
예, 예.
예.
자연의 힘이 도시에서 내가 생각, 생활을 할 때에 그, 그런 걸 그렇게 감사하게 <laughs> 생각을 못 했는데, 순리적으로 이렇게 변화되는 그런 걸 하나하나 느끼니까 밤하늘을 어, 항상 확인하고 들어와서 다시 자거든요. 이게 그냥 이렇게 꽂아놔서 그런데 어느 행사장에 가서 이렇게 먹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비슷합니다. 가장 힘들었다고 생각되는 시기가
부모님들한테 받은 건 없고, 또 뭐 교육이야 뭐 기본적으로 받았지만 나 스스로 가정을 가장으로서 이제 장남이다 보니 꾸려나가야 되는데, 생활의 기본적인 그런 뭐 재산이나 나한테 그 우리 부모님들이 주고 간 게 없기 때문에 그때 당시가 가장 힘들었던 생활이 아니었나.
예.
그래 열심히 살아서 내가 이제 가정을 어 다시 이제 일 세워서 또 남부럽지 않게 살아야 되는 게 그런 게 이제 좀 그 시기에 가장 어렵고 어 좀 힘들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